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네, 발표하겠습니다. 이노진이 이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을 위해서 공모 절차에 돌입했고 증권 신고서를 제출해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발표해 보겠습니다. 이노진은 탈모 완화 및 피부관리 제품 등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항노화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시가총액은 326억 정도 되고 매출은 2021년 기준 94억, 영업 당기순이익은 22억 5천만 원 정도 되고 있습니다. 260만 주를 일반 공모를 통해서 이제 공모하고 이제 주당 희망 공모가액은 2,500원에서 3,000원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수요예측 안내 공고는 2월 6일, 그리고 이제 청약 공고는 2월 9일, 배정 공고는 2월 14일입니다. 사업 내용은 이제 탈모 증상 완화 제품과 이제 탈모 맞춤식 솔루션 그런 제품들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이런 회사인데, 자체 기술로 개발한 토탈 솔루션을 국내 4,400개 병의원에 제공하고 싱가포르, 홍콩, 말레이시아 등의 이런 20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매출액 비율은 화장품에서 70.67%, 그리고 이제 닥터레이션이라는 이쪽에서 6.34%, 약을 통해서 4.79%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내수에서는 79% 정도 나오고 있고 수출로 21% 나오고 있습니다. 화장품은 이런 게 제품인데, 이 볼빅, 폴리큐션, 다모케 여정 이런 제품들이 있고, 경쟁사로는 이제 TS 트릴리온, 그 다음에 어헤즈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TS 트릴리온과 어헤즈와는 이 타깃 하는 애들은 같지만, 하지만 이 판매 경로가 이 당사는 병원을 통해서 판매하기 때문에 좀 더 특이성이 있고, 그다음에 이를 통해서 해외 수출도 진행하고 있다는 그런 특이성이 있습니다. 최대 주주로는 대표이사인 이광훈 씨가 지분율 지금 4.62% 정도 들고 있고, 김대중 님이 이제 5.38% 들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발표할 기업은 케이크라는 기업이고요. 이 기업을 공부한 이유는 전 세계 2위 영어 교육 어플 돈 벌 수 있을까가 궁금했고요. 우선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이용자 수만 꾸준히 증가한다면 높은 확률로 흑자 전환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선 케이크라는 회사에 대해 케이크라는 회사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잠깐 말씀드리면, 동영상 기반으로 한국어하고 영어 학습을 이렇게 도와주는 어플인데, 여기 부분 유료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부분 유료라기보다 완전 무료인데 광고를 넣어서 뭐 광고 보기 싫은 사람들은 이렇게 구독해서 이거 뭐 하지 말라 그런 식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잠깐 사용해봤는데 좀 이렇게 복잡하지도 않고 그냥 영상에 영어가 나오면 그거 보고 따라 읽고 하는 것처럼 학습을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은근히 쉽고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냥 틈틈이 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그리고 이렇게 동영상 기반으로 학습하는 것도 있고, 제 발음을 녹음하면 AI가 발음을 체크하고 어색한 발음을 고쳐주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6월에는 그 하이브 에듀를 흡수합병을 해서 뭐 이렇게 한다고 따로 회사에서 말을 한 건 아닌데, 뭐 나중에 여기 회사가 그 해외 매출 비중이 90% 정도 이상, 90% 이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방탄소년단이나 뭐 가수들이 인기가 많으니까 얘네 뮤직비디오 보면서 뭐 한국어 공부를 하는 쪽으로 서비스를 넓히면 좋지 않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이 회사가 돈을 벌 수 있을지 궁금했는데 그거에 대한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해외 매출 비중이 90% 이상이고요. 21년 매출은 10억 원, 그리고 당기 순손실은 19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크의 모 회사는 스노우라는 회사인데 다들 아시는 그 카메라 어플 그 회사고요. 스노우의 모 회사는 또 네이버가 모 회사로 있습니다. 근데 케이크도 지금 적자를 기록하고 있고 스노우도 적자가 지속되고 있어요. 작년에 21년에는 574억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고, 그런데도 네이버는 굴하지 않고 스노우하고 이렇게 스노우를 통해서 케이크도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그 좀 미래 성장성을 보고 투자를 하고 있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케이크의 비즈니스 모델은 총 3개인데 광고, 아까 말씀드린 광고, 그리고 그 유료 멤버십, 그리고 서적 매출인데, 이 서적은 그 아까 하이브 에듀를 흡수합병하면서 연결된 건데, 걔네가 옛날에 그 방탄소년단 뭐 이렇게 뭐 프로그램 짜가지고 한국어 배우는 프로그램을 냈대요. 그래서 그게 해외에서 30만 권이 팔리는 네, 그런 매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케이크는 전 세계 2위 업체라고 했는데 1위 업체는 미국의 듀오링고라는 업체예요. 여기도 비즈니스 모델은 비슷하게 광고, 뭐 유료 멤버십, 공익 영어 시험, 크라우드 소싱이 있는데, 전 크라우드 소싱이 뭐냐면 이렇게 얘네가 그 회원들이 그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글에 대해서 번역을 하게 하는 서비스가 있으면 그걸 번역해서 다시 그 BBC나 그런 뉴스들을 번역하는 서비스를 해주면 회원들이 그걸 번역을 해요. 그럼 그 모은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이 BBC 걔네한테 제공을 해서 그걸 또 돈 받고 걔네한테 파는 그런 사업이더라고요. 근데 매출 비중은 크지 않고 제일 큰 게 유료 멤버십, 이게 72%, 그다음 광고가 15%, 영어 시험이 저희 토익이나 토플 그런 건데 그 모바일로 영어 시험을 치는데도 인정을 해주는 학교들이 많다고 해요. 하버드에서도 인정해주고 MIT나 뭐 콜롬비아 대학교에서도 이 듀오링고로 본 영어 시험을 인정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값도 한 5분의 1 가격으로 저렴해서 많이들 이용한다고 해요. 근데 듀오링고도 적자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R&D 비용이 매출의 40%로 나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여기 듀오링고의 사업 모델을 살짝씩 컨닝하면서 저희 엔터 기업과 아까 말씀드린 그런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같이 제작하면 좀 괜찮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어제 제가 아니에요. 다른 분이 발표해 주신, 쿨다운님이 발표해 주신 케어랩스에 관심을 가져서 케어랩스가 어떤 공시였냐면 원익홀딩스가 이제 완전 대주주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인수를 했다 이런 거였는데 그거 보고 반도체 회사가 왜 이런 완전 의료 쪽의 플랫폼 회사를 살려고 할까 관심이 가져서 이 회사는 어떤 회사고 왜 사려 할까를 중심으로 조사를 해봤습니다. 우선 케어랩스는 이 시티랩스가 소유하고 있던 회사인데 시티랩스가 케어랩스를 담보로 대출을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근데 시티랩스 자체 자금 상황도 좋지 않아서 갚는 게 힘들었고 그로 인해서 팔았다가 이제 제 생각인데요. 그래서 프리미엄을 66%나 받고 팔았지만 이 조건 중에 한 개가 그 차입금을 다 해결하는 거여가지고 실제로는 시대 차익이 여기는 260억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 정도가 되지 않습니다. 대출 갚는 80억 정도 사용됐기 때문에 그 정도는 깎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까지만 봐도 아직도 반도체 회사가 왜 <laughs> 이걸 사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인수합병 과정이 시작된 게 12월 초부터 이제 시작됐는데 9월 29일에 원익홀딩스도 같이 주식담보 대출을 해줬더라고요. 그러면 의심이 갈 수밖에 없는 게 이때부터 합병을 준비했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대출 못 갚았다면 시비 물량도 많아지고 해서 경영 방어가 되게 힘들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고요. 근데 이 사업이 저는 그래도 되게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규모의 경제가 가능한 시장이고 이 의료 시장의 진료비 성장을 보여주는 건데 엄청나게 숫자가 크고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7, 8, 9, 4, 1 이렇게 있으면 감이 안 오니까 이게 79조입니다. 79조에서 21년에 106조까지 코로나 때도 계속 성장을 했습니다. 22년도, 23년도는 제 생각에 한 120조 가량까지 찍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게 플랫폼인데 이게 뭐가 중요하냐 하면 아직은 하고 있지 않지만 이 회사가 나중에 추후에 급여 시장까지 이제 결제 수수료를 뗄 수 있는 피지 회사랑 밴을 사가지고 먹을 수 있다면 이거 1%만 먹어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고요. 이게 상장된 회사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큰 텔레닥이라는 회사인데 매출 증가폭이 이때부터는 거의 연에 50% 이상씩 늘고 있습니다. 물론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지만 마이너스 폭도 점점 줄고 있어가지고 20년 때는 마이너스 나는 게 오히려 저는 성장 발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쁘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총알이 많이 필요하고 엄청나게 성장할 수 있고 수수료만 떼먹어도 많이 먹을 수 있는 거를 돈이 많은 원익홀딩스가 관심을 가지고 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봤고요. 이 의료 서비스는 굿닥이 가장 유명하지만 저는 굿닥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CRM 소프트웨어 얘기를 할 건데 이것보다 이게 제 생각이 아니고 예전에 굿닥 대표님께서 그 DP라고 유튜버랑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이게 소비자만 이용해서는 되는 게 아니고 결국에는 병원 입장에서 매력적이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살짝 피벗을 해서 병원의 업무를 원활하게 도와주는 서비스를 좀 더 신경 쓰고 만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개가 이런 CRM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오스템에서도 그 치과에서 회계를 용이하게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계속 만들어 제공하는 것처럼 일반 의원들도 지금 회계 프로그램이 있긴 합니다만 고객 관리까지, 특히 새로 의원을 차렸을 경우에 그 매출을 펌핑할 수 있는 걸 도와주는 거는 굿닥과 같이 병행해서 간다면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요즘 빅데이터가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재작년부터 이제 비급여에 관한 의료비도 공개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여기에 이게 지금 연세 라벤더 치과 교정의원이 바로 옆에 있는 의원인데 가격이 얼마인지 검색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플랫폼에서 제대로 공개를 하고 있지 않은 게, 그러면 병원이랑 어떻게 보면 싸우자라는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공개를 하고 있지 않지만, 이 분야도 이미 데이터가 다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적절히 잘 활용한다면 잘 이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제가 준비한 내용인데 이 굿닥 대표와 인터뷰한 내용이 그 DP 유튜버의 유료 구독을 하면 볼 수 있으니까 한번 기회 되시면 되게 이분도 이제 VC 다니시다가 창업하신 거여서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젬백스링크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젬백스링크가 최근에 경영 싸움이 있었는데, 시비를 17회, 그 다음에 자금 차입을 무분별로 하고 경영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개인 주주들이 지분을 모아서 경영 싸움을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과연 경영 싸움에 어느 정도 승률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과연 정상화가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겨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일단 젬백스링크는 명품 병행 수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포털 각종 서비스 다운로드 인프라를 가능하게 하는 솔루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분 구조가 젬백스앤카엘이 반도체랑 바이오를 하는 회사인데 최대 주주로 있고요. 약 23.46% 정도 되고, 이제 개인 주주들 중에 이제 대표로 계신 박강규 대표가 6.49%, 약 4배 정도 차이가 나는 지분 구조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 25%를 제외한 대부분이 개인 주주입니다.
경영정상화 비대위라고 이 개인 주주들이 만든 위원회인데요. 원앤파트너스라는 소액주주 법률에 도움을 주시는 법무법인이랑 계약을 해서 최근 주주명부 열람 등사를 소송을 했고요. 이 소송해서 열람을 해서 개인 주주들한테 컨택을 해서 지분을 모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번 3월달 주총에 임원들이 약 3명, 이제 회장님하고 서 대표, 이명수 이사님들이 임기가 완료가 돼서 이분들을 경영 참여인으로, 다른 이제 전문 경영인들을 이분들 대신 개인주주들이 임원들을 교체를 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상황을 한번 보려고 비대위 밴드가 있어요. 거기서 들어가 봐서 봤는데 일단은 인터넷에 알려진 정보 그대로가 전부인 것 같고, 결론을 내자면은 일단 승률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은 주주명부 열람 등사를 한 적이 많은데요. 개인 주주들이 대부분 해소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분율 차이도 되게 크고, 그 다음에 정상화를 한다고 해서 젬백스링크가 과연 좋은 회사일까를 고민해 봤을 때 또 그런 만한 회사는 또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론을 내자면 정상화는 또 미지수이며 젬백스링크의 경영 분쟁 이슈가 호재일 수도 있으나 좋은 회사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HB솔루션이라는 기업 공시에 대해서 얘네가 대규모 공급 공시를 발표했는데 그럼에도 주가는 별로 오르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조금 찾아봤습니다. 그 공급 공시가 직접 매출 대비 111%라는 되게 큰 규모의 공시였는데요. 일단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방 산업이 좀 좋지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이번 수주는 어느 정도 이미 시장에서 예상되던 상황이었다는 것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회사가 하는 사업은 이제 디스플레이를 이제 측정하고 검사하고 제조하는 그런 설비를 생산 판매하는 회사이고요. 얘네의 전신인 엘이티라는 회사와 그 다음에 케이맥이라는 회사의 합병으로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궁금했던 점에 대해서 좀 찾아봤는데, 얘네가 대부분 이제 디스플레이 장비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산업이랑 되게 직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산업은 이제 TV나 뭐 IT 제품 이런 산업들을 전방 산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이 좀 불황이다 보니까 그런 TV나 IT 제품 이런 그 제품들의 수요가 많지 않은 상황이라서 이제 전방 산업에 좋지 않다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고요. 그리고 그 또 하나 말씀드릴 게 그 아이폰이 이번에 원래는 노치를 쓰다가 그 프로 모델은 그 펀치 홀로 바뀌면서 그 펀치 홀 부분에 빛샘을 방지하는 ELV 장비가 필수적인데 그 ELV 장비를 그 이제 HB솔루션이 삼성 디스플레이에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그 대규모 공급 공시도 이 장비로 보이는데 이게 이미 작년부터 그 23년까지 수주가 이어질 것으로 이미 예상되어 있던 상황이라서 그 오히려 이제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공급 공시가 났어도 시장에는 그렇게 큰 반응이 없었던 것 같고, 여기에 추가로 이제 그 시장에서 우려하는 부분은 이 장비를 제외한 다른 장비들에 대한 그런 우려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대한 것도 딱히 해결되지 않은 상황이라서 주가가 크게 움직일 요소가 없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전방 사업이 좋지 않고 이번 수주도 이미 예상되어 있던 상황이라서 시장에 큰 반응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